안녕하세요. 알테카의 프로딜러 곽영삼입니다.
딸 곽수연입니다. 아빠, 오늘도 제네시스네.
어, 어, 전에는 제네시스 지팔십이고 얘는 제네시스 중에 제일 큰 거 이큐 구백이야. 삼 점 팔이고.
아,
그 다음에 에이더블유거든. 에이더블유 알지?
사륜구동?
어, 그렇지. 사륜구동 럭셔리 모델이야.
음, 주행거리랑 연식은?
연식은, 어, 연식은 십팔 년 팔월 달에 등록했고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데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야. 그 다음에 성능에는 무상으로 나오는데 운전석 앞뒤 문짝이 요 앞에 뒤에 게 교환이 단순 교환이 있어. 그래서 금액도 저렴해.
어, 얼만데?
어, 이천이백오십만 원.
음,
외관 한번 보여줄게.
그래.
제네시스 마크 알지, 소연아?
알지.
딱 그래요. 앞에도 필름, 이제 보호 필름 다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면 타이어 새 거지?
어,
어, 휠도 크롬휠, 또 비싼 크롬휠, 사이드밀러, 하체, 문콕 전혀 없지.
음, 오,
대타이어는 완전 더 새 거지.
그러게.
어, 크롬휠. 자, 뒤에 와보면 벤츠 느낌이라 그럴까? 아마 그랬을 거야. 트렁크도 엄청나게 넓고, 제일 넓겠지 아마.
어,
자, 타이어 뒤에 크롬휠, 사이드밀러 잘 보고, 문콕 없지.
어, 깨끗한데?
어, 여기도 깨끗하고, 앞에도 크롬휠, 휠이 다 기스가 없는 거는 그만큼 조심하게 탔다는 얘기거든.
음,
자, 이제 실내도 한번 보여줄게.
그래.
얘는 메모리 시트부터 버튼식이지만 네 개나 있고, 이 시트도 종류가 되게 많아. 버튼 누르는 게.
아, 그래?
시동 한번 걸어볼게.
막 빨간불 켜지고 너무 좋은데? <laughs>
자, 후진기 한번 넣어볼게. 화면 너무 크지?
어,
키 두 개 다 있고, 뭐 여기 가운데 시계 포인트 아주 이쁘지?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도 다 돼 있고, 뒤에나 앞에나 너무 넓지 않냐?
어, 넓다.
어, 뒤에도 한번 보여줄게.
음,
수연아, 이 이큐 구백은 현대 서비스센터에 가도 별도의 부스가 따로 있어. 요것만 전담으로 봐주는 데가.
아, 그래?
근데 성능상에도 문제는 없지만 키로수가 좀 뛰었으니까 자세히 봐줘야지. 누유 없지?
어.
어, 깨끗하지? 이 키로수에 이 정도면 엄청 깨끗한 거거든.
음.
관리를 잘했단 얘기지.
아빠, 차도 넓고 너무 좋다.
어. 넓지? 이큐 구백은 네가 본 것 중에서 아마 실내가 제일 넓었을 거야. 그래서 안전성이 그만큼 더 좋았겠지.
음, 음.
어, 그러니까는 더 좋은 차 또 갖고 올게.
그래.
인사하자. 안녕.